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이제 작은 자에 대한 초점을 좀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작은 자. 자, 그럼 먼저 작은 자가 누구냐? 작은 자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먼저 마태복음의 십 장과 이십오 장에 나온 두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 주는 것도 상을 잃지 않겠다. 또 이십오 장 읽어볼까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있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은 나를 섬기는 것이다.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작은 자에게 준 냉수 한 그릇까지도 그 상을 잃지 않게 되리라. 내가 반드시 갚아준다. 이렇게 말씀을 해서 예수님이 우리가 섬겨야 할 대상을 명확하게 말씀했습니다. 누구? 작은 자를 섬겨라. 작은 자를 섬겨라. 명확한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그 작은 자라고 하는 것이 쉽게 우리말로 표현하면 뭐 별 볼일 없는 사람, 미비한 사람, 부족한 사람, 약한 사람 그런 겁니다. 그 사람을 섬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 나를 섬기는 것과 동일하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초기 기독교가 한국 사회에 들어왔을 때, 조선시대에 들어왔을 때 이 내용이 상당한 충돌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오랫동안 중국에 인접해서 중국으로부터 사상이라든지 문화라든지 많은 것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 유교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유교 영향, 유교의 문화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 유교라고 하는 게 뭡니까? 물론 삼국시대, 고려시대 다 유교의 영향 아래 있었습니다. 유교가 사회의 어떤 사람 사이의 어떤 예의, 사람 사이의 관계를 다 그런 이루게 했는데, 구체적으로 조선을 건국했던 이성계와 삼봉 정도전이 만났는데 정도전이 모든 이론을 제공합니다. 그 정도전이가 조선을 건국한 근간, 기초가 뭐냐? 주작, 중국에서 오는 유교라고 하는 겁니다. 유교를 가지고 조선을 건국한 겁니다. 통치 이념으로 삼은 겁니다. 그러면 유교의 핵심이 뭐죠? 삼강오륜이나 이런 겁니다. 대학논어에 나오는 겁니다. 그 내용이 뭡니까? 예와 충효입니다. 유교는 사람 사이의 관계의 예라고 하는 것, 예절, 예의를 지켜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국가에 대한 충, 사람에 대해서는 효, 이 세 가지, 서너 가지를 가지고 유교가 만들어지고 그 핵심으로 사회를 구성해 유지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유교 사회에서는 가정에서 누가 제일 어른이냐? 두말할 필요 없이 가장이죠. 연장자 할아버지가 제일 어른입니다. 그를 섬겨야 하는 겁니다. 나라에서는 누가 제일 어른이지요? 군왕, 왕, 임금이 그 사람이 제일 높은 사람이면 그 사람을 섬겨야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일반 사회에서는 누구를 섬겨요? 선비들, 양반들, 연장자, 이런 사람을 섬기도록 수백 년 동안 유교가 이천 년 이상 우리를 이렇게 지배합니다. 여기 깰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도. 어떤 사람도 이 흐름, 이 서열을 깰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문화가 딱 됐어요. 네. 기독교가 들어왔습니다. 기독교도 와서 예수님의 가르침이 어른이 어린아이를 섬기라는 거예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라는 거예요. 주인이 종을 섬기라는 거예요. 선생이 제자를 섬기라는 거예요. 이게 맞습니까? 이러니까 충돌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건 아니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 기독교가 백삼십 년 이렇게 흘러가지고 교회 역사가 오십 년, 백 년이 돼도 아직도 교인들은 유교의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로는 아, 우리가 어린아이들을 섬기고 다음 세대를 섬기고 우리가 예? 가난한 사람을 섬기고 약한 사람을 섬겨야지 말은 하고 기도는 그래 하는데 생활이 그래 됩니까? 알딸딸해가 헷갈리는 겁니다. 뭔 소리야, 젊은 것들이 어른을 섬겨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고무줄 땡겼다 놓듯이 원위치에서 착착 돌아가는 거예요. 아직도 우리가 이렇게 돼 헷갈리고 있습니다. 작은 자를 섬겨라, 그것이 나를 섬겨라. 이 말씀이 분명히 메시지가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게 굉장히 서툰 거예요. 어색한 거예요. 예수님도 그냥 공자처럼 이렇게 했으면 다 쉬워요. 아, 젊은 사람이 노인을 섬겨라. 힘 없는 사람이 힘 있는 사람을 섬겨라. 약한 자가 강한 자를 섬겨라. 낮은 자가 높은 사람을 섬겨라. 이렇게 하면 그 별로 우리가 문화 충돌이 별로 없는데 이게 정반대로 가르치니까 교회 안에서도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뭐가 맞냐는 것이죠. 예수님은 분명하게 작은 자를 섬기라고 했습니다. 낮은 자, 미비한 자, 약한 자, 소외된 자, 이를 섬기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작은 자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작은 자라고 하는 대상을 우리가 고정을 시켜버리는 겁니다. 작은 자라고 하는 대상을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작은 자 스스로나 타인도 작은 자 섬김받을 대상이라고 자기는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는 작은 자로 생각하는 거예요. 섬김을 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남을 섬긴다는 건 생각을 안 합니다. 예.
여러분, 작은 자라고 하는 것은 지금은 작은 자가 될 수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그 사람이 큰 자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은 남에게 도움을 받아야 되지만 때가 되면 그 사람이 남을 도울 수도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작은 자를 늘 고정한 시선으로 보는 거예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강도 만난 자의 얘기를 예수님이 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에 유대인이 강도를 만나가 피탈이 돼가지고 그냥 숲에 던져지고 돈 다 뺏겼습니다. 거기에 제사장과 레위인이 지나가면서도 자기가 그 피탈을 흘리고 죽어가는 사람을 섬겨야 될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지나간 겁니다. 섬겨야 할 대상으로 몰랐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유대인이 그렇게 멸시하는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다 비명소리를 듣고 이 사람을 자기 나귀에 싣고 주막에 가서 이 사람을 응급처치해주고 주인에게 돈을 비용을 지불하면서 필요하면 얼마든지 돈을 주겠어 이 사람을 살려주시오라고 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물어봤죠. 강도 만난 자 이웃이 누구냐? 그런데 주변의 유대인들이 차마 사마리아인이라는 말을 뭐하고 뭐라 그랬죠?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긍휼을 베푼 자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너희도 가서 그럼 그렇게 해라. 이게 비유입니다. 자, 그럼 이 내용을 한번 다시 생각해 봅시다. 그날 그 숲에서 피탈이 돼서 큰 사경을 헤매고 있던 그 사람은 가장 작은 자입니다. 가장 약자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낫고 난 이후에도 계속 약자라고 생각하고 도움을 받고 섬겨야 된다고 생각하면 이 사람이 인생을 굉장히 잘못 살아가는 겁니다. 이 사람이 언젠가는 건강이 회복하고 자신의 삶이 회복되면 이 사람은 다른 작은 자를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 끝까지 계속 섬김을 받겠다고 하면 그 인생을 굉장히 잘못 살아가는 겁니다. 작은 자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계속해서 평생도록 작은 자로 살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고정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작은 자도 어느 날 회복되고 건강해지면은 다른 사람을 돕는 큰 자가 돼야 되고 섬기는 자가 돼야 되죠. 우리가 일반 사회에서 말하는 자선사업과 교회가 이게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회에서 자선은 어떤 겁니까? 그 대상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뭐죠? 고아원, 양로원, 노숙자 시설, 달동네, 쪽방촌. 이 아예 여기는 무조건 작은 자, 소외된 자, 약한 자, 이건 섬겨야 된다는 생각들을 고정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잘못된 오해지요. 교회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들을 섬겨야 되죠. 그러나, 그러나 오늘을 섬길 받을 위치에 있지만은 내일 그 사람도 다른 사람을 얼마든지 섬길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섬기는 자가 되게끔, 더 작은 자를 섬기는 자가 되게끔, 더 약한 자를 섬기는 자가 되게끔 우리가 도와주고 용기를 주고 희망을 줘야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약자의 돌봄은 약자로서 섬김을 받음으로써 끝나는 게 아니고 언젠가는 자기도 도와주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것이 기독교의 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작은 자라고 해가지고 자기가 평생도록 작은 자로 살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평생도록 남의 도움만 받고 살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나도 도울 일이 있다. 나도 섬길 수 있다. 나보다 더 작은 자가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섬길 수 있는 것이 뭔가를 자기의 상황 속에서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 제일 작은 자가 누구죠? 나이 어린 사람입니까? 나이가 많은 분입니까? 교회 안에서 제일 작은 자 누구예요? 새신자입니다. 교회 새로운 사람입니다. 이 사람 모든 것이 쭈삣쭈삣하고 예배도 어색하고 사람 만나는 것도 어색하고 모든 것이 어색한데 우리가 그래서 기존 신자들이 새신자를 섬겨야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목사 장로를 못 섬기는 거예요. 우리가 새신자를 섬겨야 하는 거예요. 이게 거꾸로 되면 교회가 안 되는 것이요. 그 사람이 교회에서는 가장 작은 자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삼 년이고 오 년이고 계속해서 난 대우받는 새신자다 그러면 그 사람은 신앙생활을 거꾸로 하는 겁니다. 그 사람도 때가 되면은 또 다른 새신자를 섬기는 자리에 서야 하는 겁니다. 또 다른 사람, 또 다른 작은 자를 섬겨줘야 그 교회가 성장, 성숙하는 교회가 되어가는 겁니다. 이해가 되는겨? 그 마스크 끼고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참 뭐 말이 된도 좀 알아들었으면 고개라도 좀 끄덕 해보소, 그자. 알아듣는겨? 이해가 되지요? 작은 자가 평생도록 작은 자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상황에 따라서 작은 자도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야 되는 거예요. 그게 교회 교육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가정에 한번 적용해 봅시다. 지금 여러분의 가정에 작은 자가 누구지요? 각자 가정의 상황이 다 다르니까 다를 수 있겠죠. 어쩌면 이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여러분 가정에 기둥같이 믿었던 가장이 가장 작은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거 뭐 회사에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여러 가지 압박받고 어려움 받고 있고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가장이 어쩌면 가장 작은 자가 될 수 있고 가장 잠 못 자고 고통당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며느리가 가장 작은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살림 살라니, 애 키울라니, 사이사이 직장 가야 되니 가장 힘들고 어려운 며느리가 가장 작은 자가 될 수 있고, 가정은 그 사람을 섬겨야 하는 것이에요. 어쩌면 연세가 많은 시부모님이 나이도 많고 외롭고 병들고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그 사람이 작은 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가정마다 형편이 다르겠죠. 다르겠죠. 가장 힘들게 살아가는 그 사람이 가정 중에서는 가장 작은 자인 것이죠. 단순히 나이가 많다고 작은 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어리다고 자, 저, 작은 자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이 얘기했더니 우리 집 사람이 우리 집에서 당신이 제일 작은 자요 그러더라고요. 상황이 다 다른 거예요. 예? 그 작은 자는 언젠가는 자기도 남을 섬기는 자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대우받으려고 하면 안 되겠죠. 안 되겠죠. 예. 그것도 남에게 계속 대접을 받으려고 하는 것도 계속 잘못되면 습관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힘든 사람, 그 사람을 작은 자로 생각하고 섬기고 도와주고 일어나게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완벽한 사람 없습니다. 우리가 도움을 주기도 하고 도움을 받기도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도움을 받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죠. 때를 따라 도움 받을 수 있죠. 그러나 또 때가 되면 그 사람을 도와줄 수도 있는 것이죠. 아, 저 사람 뭐 걱정거리가 뭐 있노? 저 사람이 부족한 게 뭐 있노? 그래도 그 사람이 어느 한순간 가장 작은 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이, 저 사람이 뭘 도와줄 수 있겠냐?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그 사람이 어느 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날 수도 있는 것이 이게 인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참 서로를 보완제라 할까? 서로를 사랑하는 공동체, 보완하는 공동체. 예. 따라합시다. 내가 작은 자가 될 수도 있고 작은 자를 도울 수도 있다. 이 양면을 우리가 다 갖고 있습니다. 양면을 다 갖고 있습니다. 평생도록 도움만 받아서는 좀 곤란하겠지만, 예? 우리가 때로는 남을 도와줄 수도 있는 자리에 일어설 수 있는 겁니다. 예, 작은 자라고 하는 대상을 고정시키지 말자고. 그 사람이 도와줄 수도 있는 겁니다. 얼마든지 자기의 환경에 있어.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작은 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한 작은 아이의 헌신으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가난이 원인이었는지, 뭐 아니면 잠깐 모였다가 헤어지려고 했는지, 아니면 도시락을 가지고 와서 안 내놨는지 모르지만 그날 벳새다 들녘에 장정만 오천 명, 그러니까 일만 명 이상 되는 사람이 모였지만 한 끼 도시락을 가지고 온 사람이 이 아이밖에 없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육 장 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안드레가 한 얘기입니다. 한 아이가 있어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 보리떡이라고 하면 뭐 지금 뭐 파리바게뜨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만한 맛있는 아주 큰 이런, 이런 빵이 아니고요. 글쎄 그 당시에 가난한 사람이 먹었던 보리떡 그 크기가 어린아이한테 도시락을 싸줬으니까 초밥만 했을까? 어린아이 주먹만큼 안 되는 이런 동글동글한 초밥 같은 거 다섯 개를 싸줬겠죠. 여기 물고기라고 했는데 요한복음을 보면은 원어에 물고기가 옵사리온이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물고기를 익두스라고 하는데 요한복음은 옵사리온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부가 고기잡이를 하고 와서 선창가에서 이렇게 그물을 손질하면서 큰 고기를 바구니에 담아가는데 그 아주 작은 고기 버리고 갔습니다. 그 작은 버려진 고기를 옵사리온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요리가 된 그걸 가지고 가, 가부라든지 어려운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와서 집에서 소금을 절여가지고 그거를 절였든지 뭘 해가지고 두 토막 낸 조그마한 두 토막 난 조그마한 고기, 이게 옵사리온입니다. 우리가 그림 같은 거 보면 크다란 고기 그려놨는데 그거는 그냥 그림이고요. 진짜는 그게 아니고 조그마한 고기, 애가 먹는 두 토막 소금에 절인 거다. 그런데 문제는 그날 그 많은 사람이 있었는데도 이것조차 가져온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어린아이가 가장 큰 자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날 그 벳새다 들녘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구냐? 이 어린아이가 가장 큰 자인 것이에요. 이 아이만 갖고 있는 거예요. 이 큰 자가 되는 어린아이가 기꺼이 내놨다는 거예요. 아무도 내놓은 사람이 없어. 큰 자가 되는 것은 나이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자기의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섬기게 되는 겁니다. 그날 빵이 하늘같이 쌓여졌다고 기적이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이 아이의 헌신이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 도시락을 싸줬던 엄마의 손, 이것을 기꺼이 내놓았던 어린아이의 손, 이것을 받아 축사하신 예수님의 손, 이것이 어우러져서 그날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 메마른 광야가 풍성한 식탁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의 역사를 보면은 뭐 대단한 사람이, 큰 사람이 무슨 큰 역사를 이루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을 잘 보십시오. 거의 다 무명의 사람, 가난한 사람, 보리떡 같은 인생, 보잘것없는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에 크게 참여하고 역사와 운명을 바꾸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람 나라에 나아만이라고 하는 군대 장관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왕 다음으로 최고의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 아람 나라의 가장 큰 자였습니다. 가장 강한 사람, 가장 높은 사람, 가장 힘 있는 사람이 나아만이었고 왕도 그의 눈치를 봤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둥병이 걸렸습니다. 그 많은 재물, 그 많은 권력, 그 많은 인맥, 그 많은 힘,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는 아람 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큰 자가 가장 작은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한순간에. 누가 이 가정에 서강을 비추지요? 누가 이 가정을 구하지요? 여러 해 전에 이스라엘과 전쟁하는 중에 이스라엘 잡아왔던 포로로 한 여자아이. 성경은 그를 뭐라고 했느냐? 이름도 없습니다. 한 계집 아이가. 한 계집 아이가. 우리 주인님이 우리 고향에는 선지자 앞에만 갈 수 있다고 하면 나을 텐데, 우리 고향에 선지자가 유명한 분이 계신데 거기만 가면 좋아할 텐데, 이렇게 얘기한 것이. 한 무명의 계집 아이가 그 나락에 떨어졌던 나아만을 구해내고 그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이라고 하는 겁니다. 큰 자가 나라를 구한다기보다도 작은 자가 가정과 나라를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사시대 미디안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사십 년 동안 주권을 압박하고 수탈해가고 뺏어가고, 농사 지으면 해마다 미디안에 와서 다 뺏어갔습니다. 사십 년을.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눈물을 흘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므낫세 지파인 기드온에게 임하셔가지고 기드온에게 네가 가서 너 민족을 구하라고 사명을 주었습니다. 그때 기드온이 깜짝 놀라 뒤로 자빠졌습니다. 잠가졌습니다. 하나님, 저는 못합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사사기 육 장 십사, 십오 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나님, 나는 가장 작은 자입니다. 내가 어떻게 이 사람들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가정도 못 구하는데 하나님, 나 안 됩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나중에 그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은 이 기드온을 통해서 사십 년 압제 생활을 끝나게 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었습니다. 가장 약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 구원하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 작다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작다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가 보잘것없다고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십니까?
하나님은 그 작은 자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제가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작은 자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미크로스, 수, 수나 양으로 볼 때 지극히 작은 것, 지극히 적은 것, 이것을 미크로스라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우리로 쉽게 말하면 미약한 사람, 별로 볼, 별 볼 일이 없는 사람, 시시한 사람, 힘없는 사람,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통해서 큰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세상은 작은 자가 큰 자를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은 낮은 자가 높은 자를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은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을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자를 섬기라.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뿐 아니라 우리는 작은 자를 어떤 대상으로 고정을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 우리 개개인으로는 작은 자로 살아야 합니다. 평생. 그러나 작은 자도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상황이 바뀌면 작은 자가 큰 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섬김의 대상, 섬길 거리를 찾아 나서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그리고 이 벳새다 들녘의 기적은 한 어린 아이의 헌신, 드림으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저는 작은 자입니다. 하나님, 비록 작은 것이지만 순종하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작은 겁니다. 보잘것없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헌신할 때 하나님 기쁘게 받으십니다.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서 좋은 교회가 되려고 하면은 작은 자를 섬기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으시려고 하면은 항상 작은 자를 섬기는 일, 그 사람을 도와주는 일, 그런 일을 여러분 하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을 기뻐하실 겁니다. 다 머리 숙이겠습니다.